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한강 다리 위에서 그녀는 차 안에서 울부짖었다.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해? 소아야, 너는 나의. 나의. 김민지의 목소리가 떨리며 끊어졌다. 차창 밖으로 쏟아지는 빗줄기가 소아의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눈물과 섞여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다. 소아는 민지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민지는 고개를 저으며 문을 열고 뛰쳐나갔다. 이제 끝이야. 너는 그 사람과 결혼했어? 억만장자와 그 말은 칼날처럼 소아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민지의 뒷모습이 빗속으로 사라지자 소아는 핸들을 쥔 손에 힘을 주며 속으로 외쳤다. 이게 다 왜일까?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해? 이야기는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서울의 번화한 강남구 압구정동의 고급 아파트 숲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카페 한강의 속삭임에서. 이곳은 소아가 주인인 작은 공간으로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는 손님들이 한강의 물결을 보며 속내를 털어놓는 곳이었다. 소아, 이소아는 스물여덟 살의 평범한 여자였다. 대학 시절 미술을 전공했지만 졸업 후에는 꿈을 접고 이 카페를 물려받아 운영했다. 아버지의 병세가 심해지면서 그녀의 삶은 점점 무거워졌다. 아버지 이준호는 옛날에 한옥 건축가로 유명했던 사람으로 이제는 치매 초기 증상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소아의 일상은 평화로웠다. 아침에 일어나 한복 치마를 입고 카페를 열고 손님들에게 따뜻한 라떼를 내오며 저녁에는 한강 산책로를 걸으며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렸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었다. 대학 시절 같은 미술과에서 만난 김민지. 민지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로 긴 머리에 밝은 미소, 그리고 소아의 그림을 보며 "이건 내 마음이야, 소아. 솔직하게 그려" 라고 말하던 그 사람. 그들의 만남은 우연이었지만 사랑은 불꽃처럼 타올랐다. 도서관 구석에서, 캠퍼스 벤치에서, 밤늦게까지 이어진 대화 속에서 소아는 민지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 민지야, 너 없인 못 살아. 민지도 마찬가지였다. 소아, 우리 영원히 함께 할 거야. 하지만 한국 사회의 벽은 높았다. 이천십 년대 중반 엘지비티큐에 대한 인식은 서서히 변하고 있었지만 보수적인 가족과 사회의 시선은 여전히 무거웠. 소아의 아버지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지닌 사람으로 결혼은 남자와 여자의 일기라고 단호히 말하곤 했다. 민지의 가족도 마찬가지였다. 그들은 비밀스러운 연애를 이어갔지만 결혼 압박이 다가오자 균열이 생겼다. 민지는 언젠가 우리도 라고 말했지만 소아는 불안했다. 특히 아버지의 병원비가 쌓여가면서.
어느 가을날 소아의 카페에 한 손님이 들어왔다. 강태우. 서른다섯 살의 젊은 억만장자, 강그룹의 후계자. 그는 우연히 한강을 산책하다 카페에 들렀고 소아의 그린 한강 풍경 스케치를 보고 멈췄다. 이 그림, 팔아요. 그의 미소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에는 야심이 스쳤다. 태우는 소아를 유혹했다. 저녁 식사, 콘서트 초대, 그리고 곧이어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결혼하자. 소아는 놀랐다. 태우의 제안은 사업적이었다. 그는 최근 스캔들로 이미지가 나빠졌고 안정된 결혼으로 이미지를 회복하고 싶어했다. 소아에게는 아버지의 병원비와 카페 대출 상환을 약속했다. 소아는 망설였다. 민지에게 털어놓자 민지는 울었다. 안 돼, 소아. 그건 배신이야. 하지만 소아는 선택했다. 민지야, 이건 일시적일 뿐이야. 아버지를 구하고 나면 우리 다시. 민지는 고개를 저었다. 그 사람이 내 인생을 삼킬 거야. 이 결국 소아는 태우의 청혼을 받아들였다. 결혼식은 압구정의 화려한 호텔에서 열렸다. 한복을 입은 소아는 아름다웠지만 눈가에 스며든 슬픔을 숨길 수 없었다. 민지는 초대받지 못했다. 대신 티비 뉴스에서 소아의 결혼을 보며 혼자 울었다. 결혼 후 소아의 삶은 변했다. 강그룹의 저택으로 이사간 그녀는 골드 디거라는 소리를 들었다. 타블로이드 신문은 평범한 카페 주인, 억만장자의 돈을 노리다 라는 헤드라인으로 도배됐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저런 여자가 가짜야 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태우는 무심했다. 상관마우 곧 잊힐 거야. 하지만 소아에게는 고통이었다. 그녀는 여전히 민지를 그리워했다. 비밀리에 만남을 가졌다. 한강공원에서, 야간 버스에서. 민지야, 사랑해. 하지만 민지의 눈빛은 점점 차가워졌다. 아버지의 상태는 악화됐다. 소아는 병원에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울었다. 아빠, 왜 이렇게? 아버지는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소아야, 미안해. 내 일기장 봐라. 하지만 소아는 그 말을 잊었다. 태우의 일정이 빽빽해지면서 그녀의 삶은 점점 같았다. 민지와의 마지막 만남은 그 비오는 날이었다. 민지가 차를 세우고 소아를 끌어안았다. 이제 그만해. 너는 그 사람의 아내잖아. 이 소아는 애원했다. 아니야, 민지. 이건 소아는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다. 강남의 펜트하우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네온사인이 그녀의 피곤한 얼굴을 비추었다. 골드디거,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결혼한 지 육 개월, 태호는 출장으로 자주 자리를 비웠다. 소아는 그 빈 공간에서 민지의 사진을 꺼내 들었다. 대학 시절, 둘이 함께 찍은 셀카. 민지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소아, 우리 둘이서 제주도 가자. 해변에서 그림 그려. 하지만 이제 제주도는 먼 꿈이었다. 다음 날 소아는 아버지의 집을 방문했다. 종로의 오래된 한옥마을, 아버지가 평생 사랑한 전통 가옥. 문을 열자 간호사 언니가 나왔다. 수아 씨, 아버님 오늘 기분이 좋아요? 일기장 좀 보시래요. 소아는 병실로 들어갔다. 아버지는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다. 소아야, 왔니? 내 결혼 소식 들었어. 축하해. 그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따뜻했다. 소아는 무릎을 꿇고 앉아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빠, 건강하세요? 병원비는 걱정 마세요. 태우 오빠가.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태우 씨. 그는 좋은 사람이지만 내 마음은 아니야. 소아야, 너의 눈빛을 봐. 예전처럼 빛나지 않아. 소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버지는 어떻게 알았을까? 그녀의 비밀을? 아빠, 무슨. 아버지는 서랍에서 낡은 일기장을 꺼냈다. 가죽 표지, 사십 년 전의 것, 이걸 읽어봐. 내 이야기야. 내가 이해할 거야. 소아는 일기장을 받아 들었지만 아직 열어보지 않았다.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다. 태우로부터 전화가 왔다. 오늘 저녁에 강그룹 파티야. 같이 가자. 파티는 청담동의 럭셔리 클럽에서 열렸다. 소아는 디자이너 드레스를 입고 태우의 팔짱을 끼었다. 손님들은 속삭였다. 저게 그 골드 디거? 예쁘긴 하네. 강 회장님, 왜 저런 여자를? 소아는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무너졌다. 그곳에서 우연히 민지의 동료를 만났다. 민지 씨가 요즘 힘들어해요. 당신 때문에. 소아의 손이 떨렸다. 파티 후 태우는 술에 취해 말했다. 소아, 너는 왜 항상 슬퍼 보이니? 나한테 솔직해져. 소아는 대답 대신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밤 소아는 일기장을 펼쳤다. 아버지의 글씨는 떨렸지만 감정은 살아있었다. 천구백팔십 년대 아버지의 청춘. 오늘 그녀를 만났다. 박영희. 미술 선생님. 그녀의 눈빛에 빠졌다. 하지만 이 사회에서 우리는 숨겨야 해. 소아의 눈이 커졌다. 아버지도 동성애자였다. 일기장은 계속됐다. 영희와의 사랑은 내 인생의 빛. 하지만 가족의 압박, 사회의 시선. 나는 결혼했다. 남자와 아이를 낳았고 건축가로 살았다. 하지만 영희를 잃었다. 그녀는 미국으로 갔어. 소아는 울었다. 아버지의 고통이 그녀의 것이었다. 소아야, 내가 읽을 때쯤 나는 없을지도. 하지만 기억해. 사랑은 숨길 게 아니야. 진실을 직면해. 소아는 민지에게 연락했다. 만나자. 중요한 이야기 있어. 그들은 익선동의 골목 카페에서 만났다. 가을 낙엽이 쌓인 거리, 전통 찻집의 향기가 퍼졌다. 민지는 차가운 표정이었다. 뭐 때문에? 또 변명. 소아는 일기장을 내밀었다. 아버지의 이야기야. 나처럼. 사랑을 숨겼어. 민지는 페이지를 넘기다 멈췄다. 이게 당신 아빠. 눈물이 고였다. 소아야, 나도 무서웠어. 우리 사랑이 사회가 용납 안 할까봐. 그들은 손을 잡았다. 다시 시작하자. 이번엔 제대로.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태우가 소아의 휴대폰을 봤다. 민지와의 메시지. 누구야? 그 여자. 태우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소아는 떨었다. 오빠, 미안해. 이 결혼은. 여 태우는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차가웠다. 알았어. 내 비밀. 하지만 이혼. 강그룹의 체면이 걸려. 그는 문을 쾅 닫고 나갔다. 소아는 무너졌다. 다음 날 뉴스가 터졌다. 강태우 부인, 불륜 스캔들. 골드 디거의 진짜 얼굴. 소셜미디어는 폭발했다. 역시 돈만 노린 년. 엘지비티. 한국에서 역겹다. 이 소아의 카페는 문을 닫았고 아버지의 한옥은 취조받았다. 민지는 연락을 끊었다. 소아, 이제 위험해. 헤어지자. 이소아는 홀로 한강 다리를 걸었다. 바람이 차가웠다. 이게 끝인가?
소아는 어둠 속에서 깨어났다. 병원 침대, 머릿속이 지끈거렸다. 어제 한강에서 울다 기절한 그녀를 누가 발견해 데려온 모양이었다. 간호사가 물을 건넸다. 이수아 씨, 가족분 연락드릴까요? 소아는 고개를 저었다. 가족. 태호는 이혼 서류를 보냈을 테고 아버지는? 그녀는 침대에서 일어나 일기장을 쥐었다. 아버지의 마지막 페이지, 소아야, 사랑은 희생이 아니야. 자유로워져. 영희처럼 도망치지 말고. 직면해 소아의 눈에 결의가 스쳤다. 퇴원 후 소아는 민지를 찾았다. 민지의 아파트, 홍대 근처의 작은 스튜디오, 문을 두드리자 민지가 나왔다. 소아. 왜 왔어? 뉴스 봤어? 소아는 안으로 들어가 민지를 끌어안았다. 미안해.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 우리 사랑은 진짜야. 이 민지는 밀어냈다. 진짜. 그럼 왜 태우랑 결혼했어? 나 버리고. 소아는 일기장을 펼쳤다. 아버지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민지의 표정이 변했다. 당신 아빠도 나처럼 사랑했어. 그들은 밤새 이야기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 사회의 압박, 그리고 서로에 대한 그리움. 다음 날 소아는 태호를 만났다. 강그룹 본사 유리 탑 꼭대기 사무실. 태호는 서류를 던졌다. 이혼하자. 조용히 이소아는 고개를 들었다. 오빠, 처음부터 알았어. 우리 결혼은 거래였어. 하지만 난 사랑을 숨길 수 없어. 태호의 눈에 슬픔이 스쳤다. 나도 알아. 너의 눈빛, 항상 멀었어. 민지 씨. 그녀를 행복하게 해. 그는 한숨을 쉬었다. 강그룹은 스캔들로 흔들릴 거야. 하지만 내 탓이 아니야. 소아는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다. 압구정의 호텔 컨퍼런스룸, 플래시가 터졌다. 저는 이수아입니다. 결혼은 아버지의 병을 위한 선택이었어요. 하지만 제 진짜 사랑은 여성입니다. 그녀는 민지의 손을 잡고 섰다. 민지가 미소 지었다. 저희는 서로를 사랑합니다. 한국 사회, 용납해주세요. 뉴스는 충격이었다. 억만장자 아내, 레즈비언 커밍아웃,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용감하다 라고 했고 다른 일부는 가족을 망친 년이라고 비난했다.
아버지의 상태가 나빠졌다. 소아는 병실로 달려갔다. 아빠, 아버지는 미소를 지었다. 소아야, 내가 자유로워졌구나. 그는 손을 뻗어 소아의 뺨을 만졌다. 영희를 봤어. 꿈에서. 그녀가 내 민지를 보내줘. 아버지는 눈을 감았다. 장례식은 조촐했다. 한옥 마당에 모인 지인들, 비가 내렸다. 소아와 민지는 서로를 의지했다. 민지야, 이제 우리 둘이서. 하지만 반격이 왔다. 강그룹의 경쟁사, 이들 그룹이 소문을 퍼뜨렸다. 소아는 스파이였다. 태우를 속인 골드디거, 태우는 압박을 받았다. 소아, 도망쳐. 내가 막을게. 소아는 거부했다. 아니, 직면할 거야. 이 그녀는 변호사를 고용하고 증언을 모았다. 아버지의 일기장이 증거가 됐다. 이건 제 가족의 진실입니다. 사랑의 이야기예요. 민지와 소아는 함께 살기 시작했다. 홍대의 작은 아파트, 벽에 소아의 그림이 걸렸다. 아침에 함께 라면을 먹고 저녁에 한강을 산책했다. 한국의 겨울, 김장하는 냄새가 퍼졌다. 민지야, 이게 행복이야. 하지만 위협은 계속됐다. 익명의 편지, 너희는 끝장이야. 소아의 카페는 재개장했지만 손님은 적었다. 봄이 왔다. 벚꽃이 한강을 물들였다. 소아와 민지는 명동의 작은 갤러리에서 첫 전시회를 열었다. 소아의 그림들, 숨겨진 사랑, 한옥의 그림자, 여성들의 시선. 제목은 숨겨진 속삭임. 손님들은 속삭였다. 이게 레즈비언 이야기. 일부는 눈물을 흘렸다. 공감돼요. 나도 숨겼어요. 전시회는 성공이었다. 언론이 긍정적으로 보도했다. 소아의 용기, 한국 엘지비티큐 운동의 새 장. 태우는 소아를 찾아왔다. 축하해. 강그룹은 안정됐어. 내 덕분에. 그는 미소 지었다. 나도. 비밀 있었어. 하지만 내가 자유로워진 게 좋아. 이 소아는 안도했다. 고마워, 오빠. 그들은 친구가 됐다. 태우는 후원금을 보냈다. 엘지비티큐 센터에. 소아의 삶은 안정됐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아버지의 옛 연인 박영희가 연락했다. 미국에서 온 편지, 준호의 딸이니? 그의 일기 봤어. 만나자. 소아와 민지는 인천공항으로 갔다. 영희는 육십 대 후반, 여전한 미모. 소아, 내 아버지는 나를 사랑했어. 하지만 시대가. 우리는 헤어졌지. 그녀는 사진을 보여줬다.
젊은 아버지와 영희, 한옥 앞에서. 너처럼 용감해져. 사랑을 지켜. 영희의 이야기는 소아에게 힘을 줬다. 그들은 서울 투어를 했다. 경복궁, 남산타워, 그리고 한옥마을. 한국은 변하고 있어? 너희 세대가 바꿀 거야. 민지는 영희에게 물었다. 후회하세요. 영희는 웃었다. 아니. 사랑했으니까. 집으로 돌아온 소아는 새 일기를 썼다. 민지와의 사랑, 영원히. 하지만 갈등이 다시 피었다. 민지의 가족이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 민지야, 이게 무슨 짓이야? 소아랑 이혼해. 민지의 어머니가 울었다. 아버지는 사회가 용납 안 해. 소아는 나섰다. 어머니, 저희 사랑은 진짜예요. 아버지의 일기처럼 그녀는 일기장을 보여줬다. 민지의 가족은 충격받았다. 준호 씨도 점점 대화가 열렸다. 민지야, 내 행복이 제일이야. 여름, 소아와 민지는 제주도로 여행 갔다. 해변에서 그림을 그리며 여기서 살까? 민지가 물었다. 소아는 웃었다. 아니, 서울에서. 우리 뿌리야, 그곳에서 프러포즈. 민지가 무릎 꿇고 반지를 꺼냈다. 소아, 나랑 결혼해. 진짜로? 소아는 눈물을 흘렸다. 응. 하지만 비극이 다가왔다. 강그룹의 적대적 인수합병. 태우가 위기에 처했다. 소아, 내 도움 필요해. 소아는 과거 거래를 폭로했다. 태우 오빠를 믿어. 그녀의 증언으로 스캔들이 터졌다. 하지만 대가는 컸다. 소아는 고소당했다. 명예훼손. 재판소에서 소아는 증언했다. 제 결혼은 희생이었어요. 하지만 사랑은 아닙니다. 판사는 아버지의 일기장을 봤다. 이건 인권 문제야. 재판은 소아의 승리였다. 하지만 민지는 다쳤다. 스트레스로 병원에 실려갔다. 소아, 나 무서워. 소아는 민지의 손을 잡았다. 함께 이겨. 가을바람이 불었다. 민지의 병실 창밖으로 단풍이 물들었다. 소아는 매일 병문을 지켰다. 민지야, 우리 약속 기억해? 영원히. 민지는 미소 지었다. 기억해. 하지만 피곤해. 의사는 스트레스성 우울증이라고 했다. 소아는 자책했다. 내 탓이야. 내 과거 때문에.
소아는 활동을 시작했다. 엘지비티큐 권익 단체에 가입해 서울시청 앞 시위를 했다. 사랑의 자유를 피켓을 들고 민지의 사진을 들었다. 언론이 따라왔다. 골드디거에서 활동가로 소아는 인터뷰했다. 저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아버지의 일기처럼 숨기지 않을 거예요. 그녀의 이야기는 책이 됐다. 숨겨진 일기, 한 여자의 사랑. 태우는 회복됐다. 소아, 고마워. 이제 강그룹은 내 센터 후원할게. 그는 파티를 열었다. 청담동 엘지비티큐 커뮤니티 초대. 소아와 민지는 손잡고 들어갔다. 축하해, 사람들의 박수. 민지의 가족도 왔다. 민지야, 미안했어. 지지할게. 민지가 퇴원했다. 그들은 한옥을 개조해 살았다. 아버지의 유산. 마당에 꽃을 심고 저녁에 차를 마시며 이야기했다. 소아, 내 그림 봐, 우리 사랑이야. 소아는 새 작품을 그렸다. 두 여인의 실루엣, 한강 배경. 하지만 최종 갈등. 익명의 위협자, 강그룹 경쟁사의 사장. 그는 소아를 납치하려 했다. 밤길, 차 안노 내가 모든 걸 망쳤어. 소아는 저항했다. 사랑은 망치지 않아. 민지가 경찰에 신고 구조됐다. 범인은 체포. 동기. 질투야. 내 용기가. 위기 후 소아와 민지는 더 강해졌다. 결혼식, 작은 한옥에서. 한복을 입고 친구들 앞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가 되어. 태우가 증인. 행복하세요. 겨울이 깊어졌다. 설날, 소아와 민지는 한옥마당에 떡국을 끓였다. 가족들이 모였다. 민지의 어머니가 손주는 하다 웃었다. 아니, 너희 둘이 제일 귀여워. 소아의 그림 전시회가 전국 순회됐다. 부산, 제주, 그리고 서울. 각 도시에서 팬레터가 쌓였다. 당신 덕에 커밍아웃했어요. 소아는 아버지의 무덤을 방문했다. 눈 쌓인 산 아빠, 봤어요. 저 행복해요. 영희 아줌마도 바람이 속삭였다. 민지가 옆에 섰다. 함께 가자. 그들의 사랑은 사회를 바꿨다. 정부가 엘지비티큐 법안을 논의했다. 소아는 증언. 아버지의 일기처럼 진실이 자유를 가져와요. 태호는 결혼했다. 진짜 사랑과. 결말은 따뜻했다. 봄, 한강에서. 소아와 민지, 손잡고. 민지야, 사랑해. 나도. 그들은 키스했다. 세상이 지켜봤다. 하지만 그들은 자유로웠다.